동양의 나폴리라고 불리우는 베트남 나트랑. 해변의 백사장 길이가 무려 7km나 되는 아름다운 풍광을 가진 나트랑. 겨울에도 쾌적한 기후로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곳. 여러분이 황제가 되어 골프와 밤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도시 나트랑. 꿈과 낭만이 넘치는 나트랑에서 여러분의 젊은 시절을 되찾아드립니다. 아름다운 풍광의 도시 나트랑에서 당신의 밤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드립니다. 드넓은 푸른 바다의 아름다움과 장엄한 산세를 배경으로 매력적인 풍광을 자랑하는 혼째 섬에 위치한 빈펄골프 나트랑 CC에서 가슴이 확 트이는 라운딩. 웅장한 산과 푸른 바다, 모래해변이 어우러진 곳에서 삼색의 다채로운 골프 코스를 경험할 수 있는 나트랑. 푸른 바다, 하얀 모래사장의 라운딩은 여러분이 꿈꾸었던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. 황제의 낭만과 꿈을 실현시켜드리는 나트랑 황제 골프 투어. 상위 1%만을 위한 서비스. 황제 VIP 골프 투어. 프라이빗한 곳에서 나만이 즐길 수 있는 비밀스런 코스. 여러분을 황제로 만들어드립니다. 나트랑 황제 골프 투어. 카톡문의 테리 35.